아하 그렇다 카이. 아하 그렇다 카이. 두 말이 필요 없어. 아하 그렇다 카이. 아하 그렇다 카이. 세상에 그 누구도 너를 나만큼이야 좋아할 수 있을까? 아하 그렇다 카이. 아하 그렇다 카이. 두고 말해 뭐해. 아하 그렇다 카이. 아하 그렇다 카이. 세상이 바뀐대도 내 곁에 있을라. 영원히 사랑하리.
아그라타, 카이, 아그라타, 카이. 는 확실하다니깐. 내가 확인했어. 등의 의미로 한국의 영남지방 등에서 지금도 쓰이는 크사투리아로 백여 년 전의 사전으로 펴낸 산스크리트어 어원사전의 독보적인 옥스퍼드 대사전에 의하면 동서양의 모든 언어의 뿌리는 산스크리트어이며 또한 한국의 크사투리아가 산스크리트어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에 놀라지 않을 수 없다. 이에 인류역사 속에 묻힌 한민족의 뿌리와 긍지, 우리 모두의 사명을 일깨워야 하는 중대한 사실에 주목해야 한다.